지금 구독자 90명이거든요. 100명 얼마 안 남았어요. 빨리 구독 눌러주시고. 자, 수시 모집 합격자 발표. 아, Let's get it. 07 07 1D 17. 쯔! 떴어? 떴어?
잠시만요. 제가 먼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 진짜 전 봤어요.
전 봤어요. 전 봤어요.
봤어요.
네, 전 봤어요.
저
합격자가 나오는 게 아니었어요. 합격자가 나오는 게 아니었어요. 알고 싶어요?
네.
너무 알고 싶어요?
합격자가 아닌데 알고 싶지 그러면.
예비 순위가
또 예비야. 됐다. 이게 몇 번인데?
예비 순위가 지려요.
한 자리예요.
아니요.
두 자리?
아니요?
두 자리?
네. 두 자리인데 저는 이걸 높게 평가해요.
좋다고 평가하는 거예요?
네. 완전 좋아요.
1?
앞자리가 1이냐고요?
예.
맞습니다.
자, 뒷자리는?
후반대입니다. 아, 이게 좀 알기 있긴 한데.
아, 그럼 34번만 낫지.
예, 그렇죠.
34번만 낫지.
그래서 총 예비 합격 수는 19등!
오케이, 야, 이건 무조건 합격이야, 근데. 이건 무조건이야. 무조건이라고, 이거는. 감사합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.